안녕하세요. 오늘은 8월 14일 월요일입니다. 저는 오늘 일어나서 똑같이 운동 갔다가 집에 왔고, 국내 주식은 320만원 마이너스 났고, 해외 주식은 지금 1100만원 수익 중인가? 그럴 겁니다. 오늘도 마이너스 한 4, 50만원? 50만원? 나는 것 같고, 국내 주식은 제가 지금 한번 제가 예전에 우크라이나 전쟁 때 한 일주일인가 얼마 있다가 한 6,300인가 400만원 마이너스 때 한번 자르고 다 잘랐어요. 있는 거. 그 다음에 다시 사서 거의 다 자르진 않았구나. 큰 거 몇 개 잘랐구나. 손해보는 거, 큰 거 몇 개 손해보는 거 자르고 다시 나는 전쟁이 끝날 줄 알고 다시 샀죠. 그런데 그때 이후로도 마이너스가 쭉 나서 지금 한 5,500만 원 정도 마이너스입니다. 심할 때는 이게 1억 9천 얼마까지 마이너스 난, 9천 얼마 자르고 9천 얼마까지 마이너스가 난 거죠. 1억 5천, 1억 6천 정도가 마이너스 난 적이 있어요. 지금은 그렇게 돼 있는 상태입니다. 그리고 오늘 전 뭐 먹었냐면 어제 사서 먹다가 남은 엽떡, 오뎅하고 이런 거 더 사와서 넣어서 먹었어요. 그게 첫 끼인 것 같아. 그걸 먹고 나면 배고픈 느낌이 거의 없어요. 다 사라져. 그래서 또 밥을 못 먹어. 그러니까 그게 칼로리가 높아서 먹었는데 살찌려고 그걸 먹고 나면 너무 배가 부르고 그래서 다른 걸 못 먹어요. 그러니까 결국은 <laughs> 살이 더 빠져요. 오늘은 등 운동했는데 그 헬스장 가보면 공용으로 쓰는 벨트가 있는데 쓸 수 있는 사이즈 벨트 하나 있는데 안 보이더라고요. 근데 오늘 등 운동해야 되는데 벨트가 없어서 대충 하고 왔습니다. 그러면 오늘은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